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뉴니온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스팀에 있는 무료게임 컨커러스 블레이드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재밌을 것 같다 생각이 들면은 한번 해보세요. 게임도 무료인데 꽤 재밌어요. 제가 하는 서버는 여기 드래곤라이스 아일랜드 이쪽 서버고 들어가 봅시다. 와, 시즌 레벨 초기화됐어. 이야. <laughs> 켜봅시다. 자, 우리는 한결같이 원래 예전에 첫 시작 때도 덕무했잖아요. 덕무로 갑시다 우리. 덕무예요, 덕무. 여러분들 덕무입니다. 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기프트 코드가 바뀌었잖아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새롭게 받은 기프트 코드인데, 기프트 코드는 O키를 누르고 녹봉에 가시면은 이 기프트 코드 란이 있죠. 여기서 이거를 쓰시면 되는데, 어, 문제점, 일 차 때 쓰셨던 분들은 이 차 코드를 못 씁니다. 이번에 새롭게 유입하는 신규 유저분들은 지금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기프트 코드를 쓰시면 되고, 기존에 일 차 광고를 보시고 유입하셨던 분들은 이 차 코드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참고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 잠깐만. 아, 이거 시즌 바뀌었지? 이거 어딨지? 아, 시즌 패스 사고 시작해야 되는데. 아, 아 어딨어? 아, 역시
여기서 잠깐! 컨커러스 블레이드는 과금을 하지 않아도 원활하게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현재 시즌 패스를 사는 이유는 매 시즌에 맞게 시즌 패스 안에 코스튬이 나오기 때문에 해당 스트리머는 코스튬충이라서 구매하는 것이니 과금 유도하는 게임이라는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럭셔리 패스 구매. 아, 편아. 아, 코스튬 갈아입어야지. 그만. 역시. 자, 일단 펭귄단, 펭귄단 일단 파티 좀 받아가세요. 우리 게임 시작 전에 우리 좀 파티 좀 좀 맺고 좀 있읍시다. 그리고 새로운 병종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한번 우리 한번 구경이나 좀 해볼까요? 한번 봅시다. 이거 시즌 도전을 해야지 주나보다. 얘가 제일 처음이네. 얘가 듣기로는 공격형 타입이라서 장시간 싸우는 병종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와, 방패형 뛰어넘는다 하면서. 얘도 좀 한번 볼까? 뭐 근접 녹이는 건가 얘는 거의? 얘는 어떤 애인지 좀 보자. 음, 이야. 어, 내 캐릭터 자꾸 소리 질러. <laughs> 에픽, 룬의 비밀. 아, 맞다. 룬이 새롭게 나왔다 그랬는데. 아, 시즌 레벨 따라서 해제된다고요? 아, 오케이. 대결 걸고 싶다? 하, 기다려봐요. 아, 진짜. 아주 혼쭐을 내드려야지 또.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요. 대결. 튀어.
런.
일단 싸움은, 일단 도망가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어? 도망가. 에이! 도망가. 아! 아, 나 저 스킬 제일 싫어.
아! 어, 잠깐만. 죽는다. 아! 아, 졌다. 아, 다시 한 판 해요. 아, 나 안 되겠어. 이거 억울해. 아, 슬프다. 아우, 진짜. 후. 아, 진짜 피 못 깎겠다. <laughs> 지금 이 상황에. 여러분들 한 판 좀 돌려볼까요? 일단 일반 공성 좀 먼저 돌려볼게요. 이 이모트 갖고 싶어요. 니네 여기서 대기. 아, 저기 있다. 빵. 아! 아! 아, 이건 좀 낫네. A 성문 파괴? 여기 진입 가능하면 진입하고.
어림없는 소리.
아, 여긴 좀 무리다. 아, 여기로 올라가자. 아, 얌전히 올라서 가야지. 음, 들어와도 되겠다. 여기까지 들어와도 되겠다. 아, 빗나갔어. 아, 나 진짜 참 궁극기 진짜 잘 못 쓰겠다. 아, 와. 에. 아, 전멸당했어, 궁수. 아, 창세기를 천천히 들어가 볼까? 가자. 아, 진짜 못 잘랐어. 아, 까비. 나 일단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더 가지마, 더 가지마. 오케이. 일단 A 거점 먹었고. 차근차근 갑시다. 오케이. 이렇게 여러분들 장수 혼자 오면 이렇게 잘리기 쉬워. 게임이 병사랑 같이 운영해야 돼. 보급소 뺏어. 여기서 회복 한번 하고. 가자! B 먹으러 가자. 뒤에서, 뒤에서 창만 일단 날려. 얘다! 아, 잠깐만. 나 또 궁 빗나갔어. 아, 우와, 우와, 와, 아, 자, 잘렸다. 아, 우리, 우리 펭귄단 어딨나? 펭귄단 다 죽어서 관전하나? 아, 그렇네. 우리 펭귄단 여기 세 명 다 같이 죽어있네. <laughs> 아, 끝나간다. 안 돼! 고민할 시간 없어. 일단 돌진해. 일단 돌진해. 쭉! 오케이. 아, 병사들 블락이 되게 좋다니까? 아, 졌다. 아, 아깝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이제 특정 날짜에만 여는 게 있는데 영토전이 있어요. 영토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이 성 밖에 나가면은 이 땅들 가지고 싸우는 건데, 여기서 이제 가문, 성 외곽에 나가면은 영토전을 참가할 수 있는데, 이 영토전이 화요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 반까지 막 하고 그래요. 영토전도 막 재밌어요 나름. 그 가문 조건이 붙어 있어서 그렇지 가문 레벨이랑 그 명성 포인트가 있어야지 영토전을 참여할 수 있긴 한데, 라이트하게 좀 해봐도 재밌긴 해. 출전 나가서 애들이랑 싸우는 재미?
그거랑 여기 이제 공선전이나 깃발전 같은 경우는 이제 병사를 운영해서 게임을 하잖아요. 이제 여기 프리 배틀 같은 경우에 여기에 지금 데스매치가 있거든요. 근데 운영 방식은 약간 팀 데스매치처럼 운영을 하는데 장수만 가지고 싸워요. 장군 가지고. 병사 없이 그냥 장군끼리만 싸우고 싶으신 분들은 금요일, 일요일 밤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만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데스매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프리 배틀 금요일, 일요일에 열리니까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세요. 자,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지금 총 일곱 명이고, 음, 장거리가 하나도 없네. 오, 상대도 장거리 없다. 가봅시다. 아, 창이 너무 많다. 혼자 왔니? 저기 혼자 저렇게 동 터져 있으니까 <laughs> 죽이러 가야지. 내뺀다. 그러면은 살짝 돌아서 얘네 뒤를 한번 물어볼까? 오케이, 일 킬. 안 돼!
자빠졌네.
어우, 와, 낙댐을 죽어버렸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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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구른다.
높이고, 그렇지. 스코어 사 점 남았고. 에이, 그렇지. 잘랐고요. 오케이, 이대로 가서 뒤, 뒤 물면 되겠다, 이거. 애들 못 봤다, 못 봤다. 그렇지, 일 점 남았고. 그렇지! 우리가 이겼고. 아, 나이스. 대략 데스매치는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꽤 재밌는데, 그래도? 역시 병사 없이 장수끼리만 싸우는 것도 꽤 재밌는데? 시작해볼까요? J 눌러서 나오시면 돼요. 그 J. 선전포고. 아! 가만, 가문 요부그 레벨 칠이래. 아. 아, 아! 뭐 여기다가 막 싸우자 걸리고 그러나? 아, 이렇게 지나가다 누가 공격 걸었으면 좋겠다. 어, 누가 시비 건다. 여러분, 이놈이에요! 아, 근데 우리도 좀 싸우고 가가지고 애들이 좀 없는데? 뭘로 방어하지? 다구레 장사 없다 했다. 감당 가능? 갑시다. 어, 내 애들 다 죽어. <laughs> 오케이. 일단 얘는 잡았고. 커튼. 어, 진짜, 어. 아, 왜 지나가고 있는 사람한테 시비 걸고 그래. <laughs> 오케이. 편안. 아, 역시 싸움은 다수대 하나지. 음.
개소리 집어쳐!
아, 역시 다굴 최고. 우리 펭귄도 최고. <laughs> 아, 재밌다. 아, 아, 다굴 최고. 여러분들 다들 엄청 고생 많았습니다. 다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고 해서 아, 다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다들 협조 감사합니다.